안녕하십니까. 하남교회 윤길주 목사입니다. 기도 세 번째 강의, 생명을 살리는 기도의 사람이 되자입니다. 미국의 사역자 윌리엄 맥켄드리는 병중에 있을 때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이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나는 건강을 누리던 이전보다 더 깊이 영원한 세계의 관점에서 삶을 보게 되었다. 사람으로서, 사역자로서, 그리고 교회를 관리하는 책임자로서 나는 동료들에게 양심의 거리낌이 없었다. 그러나 나는 구세주이신 예수님에 대해서는 나 자신의 삶을 돌아볼 때 마음이 무거워진다. 내가 감사와 사랑의 마음으로 주님께 순종했던 삶은 지금까지 나를 보살펴 주신 주님의 은혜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다. 주님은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나를 붙들어 주셨고 지켜주셨으며 구속해 주셨다. 또한 나를 먼저 사랑하신 주님은 내게 너무나 많은 것을 베풀어 주셨다. 그런 주님에 대해 나는 너무 냉담하게 반응하며 살아왔다. 그것이 내 마음을 늘 무겁게 짓누르고 혼란스럽게 했다. 칭찬받을 만한 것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내 성품을 갈고 닦기 위해서 나는 내 임무와 특권에 주어진 은혜를 더 잘 활용했어야 했다. 그런데 그 일을 게을리했음은 물론이고 더 나아가기를 바라는 마음도 부족했다. 더 많은 것들에 관심을 보이고 더 많이 수고했지만 주님을 향한 처음의 열정과 사랑은 점점 식어갔다. 나는 결국 어찌할 바를 모르고 겸비한 자세로 주님께 자비를 간구했다. 그리고 나 자신을 주님께 온전히 바치며 더욱 분투하기로 새롭게 서약했다. 윌리엄 맥켄드리의 고백은 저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올바른 교리를 믿고 가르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주일을 기억하며 지키는 일을 게을리하지도 않습니다. 교회의 일에 대해 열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필요한 여러 가지 일에 관심을 기울이고 그 일을 잘 해내기 위해 노력합니다. 우리가 하는 수고와 헌신은 값진 것이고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놀라운 것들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을 하고 있는 동안에도 우리 마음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에게서 멀어지고 차갑게 식어 있을 수 있습니다. 놀라운 일이지만 이는 사실입니다. 바른 교회에 대한 확고한 신념은 종종 사람의 마음을 상하게 하거나 영혼을 병들게 합니다. 성경으로부터 나온 참된 교리가 교회를 차갑고 싸늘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지만 이런 일이 역사 속에 있었습니다. 교리에 대한 열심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얼마나 냉정해지며 심지어 잔인해지는지 역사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로마가 기독교화된 이후 생겨난 수많은 순교자는 교회에 의해 죽음에 이르렀습니다. 처음에는 중세교회가 개혁을 원하는 개신교도들을 죽였고 그 다음에는 개신교도들이 유아들의 세례를 거부한 재세례파 교인들을 죽였습니다. 성경을 가르치기 위해 형성된 교리가 사람을 죽이는 도구가 된 것입니다.
교회는 사람을 살리는 사람들의 모임이 되어야 합니다. 생명을 살리고 영혼을 회복시키는 것이 교회의 일입니다. 죽어있는 영혼과 병든 영혼들이 교회를 통해 살아나는 것이 교회의 기쁨이며 영광입니다. 영광스러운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가 있습니다. 과거에도 있었고 지금도 그런 교회가 있습니다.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교회는 하나님의 진리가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단단한 껍질을 완전히 깨고 삶의 본질까지 파고들어 참된 변화를 일으킵니다. 진리가 반복해서 가르쳐지지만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교회에서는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런 교회는 오랜 습관과 경험에 의해 형성된 단단한 껍질이 깨어지지 않은 상태여서 진리의 말씀이 참된 변화를 이끌어내지 못합니다. 그러나 껍질이 깨어진 교회는 진리에 의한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단단한 껍질이 깨어지는 경험은 기도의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그 껍질은 바로 우리의 자아입니다. 우리가 가진 신념일 수도 있고 오래된 습관일 수도 있으며 우리가 의지하고 있는 전통일 수도 있는 우리의 자아가 은혜에 의해서 깨어지는 것이죠. 그런 것들이 우리 자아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아가 깨어질 때 진리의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우리 자아가 깨어지는 것 역시 은혜의 역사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깨뜨리십니다. 우리는 죽고 예수께서 사는 역사가 시작되는 것이죠. 이 놀라운 역사는 기도를 통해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모든 것이 잘 갖추어져 있어도 기도가 죽어있는 교회는 사람을 살리는 사역에 쓰임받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에 대한 열정을 회복해야 합니다. 주를 사랑하며 주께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합니다. 간절히 기도하며 참된 변화를 경험해야 합니다. 변하지 않는 우리 자신을 부끄러워하면서 성령의 능력을 구해야 합니다. 우리가 말씀과 성령의 은혜로 변화를 경험하게 되면 다른 사람을 살리는 사역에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참된 신앙은 변화를 부릅니다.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며 사랑하는 참 신자의 삶은 변화의 흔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로는 선명하게 나타나고 때로는 희미해지기도 하지만 변화는 참 신자의 표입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변화함으로 생명을 살리는 사역에 쓰임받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과 성령을 허락하여 주소서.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가 변화되게 하소서. 우리를 변화시키는 기도의 자리로 인도해 주소서. 기도의 자리에서 변화를 경험하여 생명을 살리는 선한 일에 쓰임받는 교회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